네, 안녕하세요. 김동훈입니다. 아니, 동훈입니다. 네, 오늘 보여드릴 거는 터닝 메카드가 요즘 인기지요? 네, 요즘 터닝 메카드가 인기라서 그런가 저도 몇 개 많이 사놨는데 어, 제가 그 이걸 찍는 걸 안 보여드려서 그거는 조금 어, 죄송드리, 어, 좀 그 양해 부탁드리고요. 미리네, 그 다음에 에반, 그 다음에 또 이건 강렬한 슈마, 슈마, 이건 이거는 피닉스, 그 다음에 이거는 또 뭐였더라, 독고리, 그 다음에 이거는 에반 뭐 풀백 기능, 이건 뭐 슬로우 모션으로 움직이는 거고, 이것도 뭐 테러 그거 그 슬로우 모션 뭐 무선 자동차 같은 건 아니고, 네, 여기 이렇게 다섯 가지 준비했는데 또 그리핑크스, 아주 고귀하게 구하기 힘든 그리핑크스, 그 다음에 이거는 벨, 벨트 클립. 네, 이거 스타터는 제가 두 개를 갖고 있거든요. 하나는 뭐 카드 넣는 거, 하나는 또 이제 메카니멀 보관함. 네, 투명도가 좀 다르죠. 이거는 좀 제가 쓰자, 쓰던 거고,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벨트 클립도 두 개, 네, 두 개고요. 네, 옆에 놔두도록 하고, 오늘 하이라이트 그레이핑크스. 제가 딱, 어, 그거 배틀 세트를 샀어요. 그 스핑크스 대 그 다음에 뭐 그리폰 이런 뭐 배틀 세트를 샀는데, 했는데 그걸 사고 나니 뭐 아빠가 어제 사오셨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제가 그냥 아빠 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애교를 부렸는데 주시더라고요. 준순이 뭐 평소에는 안 주시지만요. 네. 네, 저는 메카니멀이 일곱 대고요. 알타는 안타깝게도 파손이 돼서 지금 에이에스를 알아보고 있는 중인데, 네, 이런 스타터 제품에 어, 뭐 메카니멀을 보관하시는 방법도 있, 있고, 아니면요, 아니면요, 저처럼, 잠깐만요. 저처럼 이런 걸로 이렇게 만드셔도 되는데, 이거는 뭐, 저거는요, 제가 만든 거, 아이고, 떨어졌네. 저것은 제가 만든 거고요. 만들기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, 알타는 에이에스 보내면요, 뭐 안 보내준다는 뭐 얘기도 있더라고요. 뭐 다른 거 보내준다고 했는데, 없으면 전화를 해서 한다는데, 만약에 없으면요, 첫 번째 에반 블루, 다음은 에반 타나토스, 없으면은 그다음 무관 하기로 했는데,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. 뭐. 어, 제 면에 뭐 다른 뭐 전도, 점도 있겠지요. 네, 에반 이 풀백 기능 모터 달린 이거 이거 상당히 잘 달리고요. 네, 이 플라스틱은 엄청 가벼운 편이에요. 여기에 일반 얼굴이 그려져 있죠. 여기는 테로 다리가 그려져 있고, 네, 둘 다 똑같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네, 제가 어 개봉기 찍을 거하고 개봉기 찍을 거하고 많으니까 또 이거는 또 유튜브에 지금 또 올릴 거니깐요. 지금 당장 올리겠습니다. 네, 그러면요 다음 시간에 만나고요. 네, 터닝메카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아, 아직 마치면 안 되겠구나. 네, 메카니멀 고 한 번씩 다 하고, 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터닝메카드 더블유 카드. 터닝메카드 더블유가 나온다 하더라고요. 네, 구독자분들이 엄청 제가 세 명이더라고요. 그냥 거의 고작 세 명이더라고요. 아, 그런데 뭐 한, 한 건 뭐, 뭐, 에, 뭐라는데, 어, 뭐, 님이 그거 울트라맨 가이아 저번에 그 피규어 있잖아요. 그거 주문하는 방법 알려달라 해서 제가 알려드렸는데 그 피규어 잠깐 갖고 올게요. 네, 피규어를 가, 갖고 왔는데, 네, 여기 있습니다. 네, 울트라맨 가이아 피규어가 뭐 허리는 안 돌리는 게 좋겠고요. 이걸 빠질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되겠고요. 이거 이렇게 돌릴 수가 있고, 얘 여 밑에 보시면요, 이거 있잖아요. 이거 이거 뭐 그거 어 울트라맨 X에 나오는 강도현이 맨날 손에 들고 다니는 그거 있잖아요. 이거를 찍을 수 있다 하네요. 네, 이것도 여러 가지가 있다 하는데 울트라맨에 따라. 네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네, 화질이 안 좋습니다. 네, 여기 살짝 보시면 뭐 구멍이 있는데 화질이 안 좋네요. 네, 그런 거는 어쩔 수 없고요. 구멍이 있는데 원래 그 택이 있어요. 택. 택은 뭐 가위로 자르시면 되겠고요. 네, 그리고 또 나중에, 나중에는 이 택을 자르고 나서 몇 번 갖고 노시다 보면요, 뭐 이게 안으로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뭐 갖고 노시면 되겠고요. 네, 일단 메카니멀 고 하나씩 할게요. 메카니멀 고, 메카니멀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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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깐만요. 고, 고, 응? 고, 고. 네, 먼저 보여드릴게요. 네, 먼저 그거 그리폰, 그 다음에 이건, 이건 또 독고리, 그 다음에 이거는 또 피닉스. 이거는 에반. 제가 아끼는 에반. 그 다음에 이건 미리네. 이건 스핑크스. 이건 그리핀. 이건, 이건 스핑크스. 이건 미리네. 이거는 에반. 이건 슈마. 네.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. 네. 뭐 제가 다 뭐 만든 건 아니고요. 제가 다 구, 구매해서 제가 보여드린 거 알려드릴게요. 네. 어, 제가 폰을 바꿔서 그런가 계정을 까먹었어요. 아니, 폰을 바꿨는데 계정을 까먹어가지고요. 계정을 까먹어가지고요. 모르고 그냥 새로 시작했는데 그때는 워터마크 설정을 안 했었지요. 지금도 워터마크 설정 안 했죠. 아, 네, 죄송합니다. 방송사고가 있었네요. 네. 네, 이렇게 많은 터닝메카드고요. 네, 다음에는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올게요. 네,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, 요 추천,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. 네, 그러면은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가세요. 울트라맨 가야 인사해. 네, 안녕히 가세요. 응, 난 날아가겠다. 슈.